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황민혁 멘토입니다.
네, 저 코오롱인더요.
네, 어떤, 네. 네.
칠만 삼백 원에 십칠 퍼센트요.
칠만 삼백 원에 십칠 퍼센트요.
예, 예.
아. 자, 이 종목이 지금 제가 그 피디님께서 지금 얘기를 하셨는데 전화가 되게, 되게 많이 왔대요, 이 종목이. 어, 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이제 네, 대표로 지금 딱 이제 오늘 상담을 받으시는 건데, 네.
아, 네. 예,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자, 그래서 이 종목이 오늘 아, 반등이 나왔어요. 어, 그 지금 보니까 이제 그, 어, 오늘 뉴스를 잠깐 보니까, 음, 배터리 사업 다각화, 어, 이것 때문에 지금 오늘 주가가 올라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금 보니까 이제 수소 쪽에 앞에서 이제 상담받았던 종목도 이제 수소와 관련된 종목이었고, 그다음에 이 종목도 이제 코오롱인더도 수소하고 음극재 쪽, 이게 좀 약간 부각되면서 주가가 올라왔다라고 하는데요.
네. 네.
제가 볼 때는 뭐 지금 사실 뭐 전기차 뭐 이쪽에 막 뭔가 뭐 끼어서 막 올라오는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네네.
근데 코오롱인더는 이 거기에서만 보는 기업은 아니거든요. 그게 주력 사업은 아니고, 이거는 이제 어쨌든 시장에서 이제 어 이슈가 됐다라는 거고 관심이 들어온 거잖아요. 이것만으로도 어쨌든 저는 긍정적인 신호라고 봐요.
네.
근데 지금 아, 추가 매수 한 번도 안 하셨죠? 안 해, 안 하셨죠? 추가 매수, 그죠?
광고, 광고에,
한 거예요?
네.
어, 그럼 얼마에 사신 거예요? 처음에? 매수를? 뭐 십만 원 이렇게 사신 거예요?
아, 아니요, 아니요. 칠만 구천 원부터요.
아이, 너무 일찍 하셨구나. 음, 아, 너무, 어, 네.
예, 예. 한 일 년, 이 년 됐,
<laughs> 아, 그래요? 이거, 이거, 이 종목은요, 추가 매수를 차라리 그 사만 오천 원 이, 구, 이 구간에서 했다면 좀 더 좋았다, 좋았을 것 같은데, 그죠?
아, 일 년 반. 네네. 무서워서 못했어요. <laughs>
근데 지금 이제 어쨌든 그 십칠 퍼센트면 더 이상 하지, 하지 필요 없고요. 이거 오늘 반응 왔는데, 어, 주가는 여기서 또 흔들, 흔들 수는 있어요.
네.
흔들 수 있어도 이거는 이제, 어, 이 현재 이 기업의 주가 오늘 많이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어, 기업 가치 대비했을 때 아직도 주가가 싼 겁니다.
네네.
올라갈 자리가 더 많이 남아있어요.
아, 지금 가격도요?
네, 올라갈 자리가 더 많이 남아있어요. 지금 이 이슈로 인해서 잠깐 올라왔을 뿐이지 앞으로 올라갈 자리는 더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아, 네네.
이게 아마 이제 시작을 알리는 어떤 신호가 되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중간에 뭐 내일 주가가 또, 어, 내려갈 수도 있어요.
네.
하지만 내려갔다 올라갔다 하면서 그러면서 점점 점점 자리를 잡아갈 거니까 이 종목은 나중에 칠만 원 말고요.
네네.
어, 육만, 육만 오천 원 정도 오면, 음, 이제 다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추가 매수 없이 그냥 끌고 가세요. 육만 오천 원 오면 다시 한번 상담을 해주시고요.
전문가님, 저 육만 오천 원 오래 걸릴까요?
네. 아, 이거 오래, 오래 걸릴까요? 라고 질문하시면 참 난감해요, 제가.
아, <laughs> 죄송해요.
<laughs> 제가 항상 이런 질문을 받는데, 아, 너무 난감한 거예요. 저는 이제 알, 알고 있다면 알려드리고 싶죠. 이거 내일이라도 올라갑니다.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 없어요. 그래서 일단 이제 이 다음 신호부터 봐야 되겠죠. 이게 오늘 시세가 강하다면 아마 내일도 대량 거래 들어오면서 시장 올라가면 이거는 뭐 며칠만 해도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제가 어, 만약에 한번 조정이 나온다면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내일 한번 분위기를 보면서 판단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음,
그러면 거래량을 봐야 되나요?
내일 주가의 흐름을 보면 돼요. 내일 주가가 눌리느냐, 음봉으로 눌리느냐, 아니면 양봉으로 그냥 올라가느냐, 이 차이예요. 네, 자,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